자, 오늘은 JST나 종목 추천을 들어가겠습니다. 일단 JST나 같은 경우는 김여정 남북 정상회담 거론에 경업준 상한가가 쳤죠. 분봉으로 보자면 갑자기 3시 이후에 갑자기 말아 올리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좋습니다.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올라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시간만 투자한다면 큰 상승을 보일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100%의 수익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JST나 한 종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간은 느긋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